안녕하세요. 카일리쌤입니다. 일상을 영어로 도배하라 일 편 인스타그램 편에 이어서 오늘은 이 편 페이스북 편으로 찾아왔습니다. 페이스북으로 어떻게 영어 공부를 할 수가 있을까요? 답은 단순합니다. 계정을 새로 하나 만드셔서 기존에 쓰시던 계정은 고이고이 접어두시고 그 다음에는 제가 추천드리는 페이지에 들어가셔서 좋아요를 누르시면 됩니다. 꼭 제가 추천드리는 페이지가 아니더라도 본인이 관심 있는 분야에 그런 영어 컨텐츠가 있는 페이지라면 어떤 것이든 괜찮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여러분이 평소에 짬나실 때, 심심하실 때 하시던 것처럼 페이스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소개드리고 싶은 첫 번째 페이지는 Humans of Seoul이라는 페이지입니다. 서울에서 만난 사람들, 그들의 인터뷰, 그리고 사진, 이런 내용이 담겨있는 페이지입니다. 이 게시물을 보시면 한 젊은 분이 노숙 생활을 하셨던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은 노숙 생활을 안 하시고 일상생활로 복귀를 하셔서 그 과정에서 이제 인터뷰를 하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더보기를 눌러보시면은 밑에 이렇게 영어로 위에 한글 내용이 번역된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자, 이게 왜 좋은 컨텐츠냐면 영어 말하기를 연습하실 때 제일 좋은 거는 자기 자신이 가지고 있는 이야기를 영어로 바꾸는 겁니다. 저희가 원어민이 아니기 때문에 한글에서 영어로 바꿔서 이야기를 하는 과정이 어쩔 수 없이 처음에는 필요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그 과정에서 연습을 하고 싶은데 사실은 어떤 내용을 말해야 될지가 잘 떠오르지가 않아요. 그럴 때 활용할 수 있는 게 이런 페이지입니다. 굉장히 많은 내용이 있고 또 다양한 내용들, 다양한 사람들이 자기의 삶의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그런 내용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거를 번역하는 연습을 하면서 많은 이로운 점들이 있어요. 어, 그래서 이렇게 번역을 해보시면서 내가 한 번역과 전문가가 한 아래 영어 번역된 내용을 비교해 보시면서 어떤 차이점이 있고 이 사람은 이걸 어떻게 바꿨는지 그런 거를 파악하실 수가 있고, 이 과정을 통해서 한글과 영어의 이제 근본적인 차이점, 어순이라든지 어떤 표현이나 사고방식 이런 것들을 캐치해 나가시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되는 그런 강추 컨텐츠입니다. 한번 활용해 보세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컨텐츠는 Humans of London이라는 페이지입니다. 런던에서 만난 사람들을 인터뷰하고 사진 찍어서 올리는 페이지겠죠. 자, 여기 한 여성분이 있습니다. 아일랜드 분인가 봐요. 근데 아일랜드 분인데 사람들이 자기를 아일랜드 사람이라고 잘 생각하지 않는데요. 처음 만나면. 그러다가 이제 만나서 이야기를 하다 보면은 아, 그렇다는 걸 알게 된다. 이런 내용인데요. 자, 여기 보시면은 세 번째 줄에 Then they will realize 라고 돼 있는데 이게 미국식 영어 realize랑 스펠링이 다른 거를 보실 수가 있죠. 그러니까 이 페이지를 통해서 영국식 영어는 미국식 영어와 어떤 차이가 있는지 그런 부분들도 캐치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추천드려요.
자, 세 번째 페이지는 Humans of New York입니다. 뉴욕에서 만난 사람들의 이야기가 있겠죠. 자, 여기 여자분은 이제 대학에서 공부를 하고 계신데 자기가 한 번도 이제 공부를 이제 잘 했다라고 생각한 적이 없었고 실제로 이렇게 잘한 적도 없었는데 대학에서 공부를 하다가 어떤 교수님이 자기가 이제 수업을 듣는 교수님이 자기를 굉장히 이제 인정해 주셔서 그거에서 어떤 큰 의미를 찾았다? 이런 내용을 이제 이야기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까 Humans of London과 Humans of New York을 둘 다 보시면서 영국식 그런 느낌과 미국식 영어의 느낌을 둘 다 가져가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페이스북으로 공부를 하실 때도 지난 일 편 인스타그램 편에서 강조드렸던 것처럼 복습이 가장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저희가 그냥 복습하는 거 없이 무조건 많은 컨텐츠만을 집어넣는다고 해서 그게 우리께 되는 게 아니잖아요. 여태까지 많이 경험해 보셔서 아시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많지는 않은 컨텐츠를 계속해서 자기 걸로 만드는 과정이 핵심입니다. 그 내용을 잘근잘근 씹어 드셔서 완전히 소화가 될 때까지 그렇게 여러 번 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복습 방법은 간단합니다. 공유하기 기능을 활용하셔서 게시물 작성을 누르시고 친구만으로 설정되어 있는 걸 나만 보기로 설정해 놓으면 다른 친구들이 이걸 보지 않고 나 혼자 편하게 그렇게 복습을 할 수가 있겠죠. 완료 버튼을 누르시면은 이렇게 공유가 되고 내가 언제든지 보고 싶을 때 내 페이지에 들어가면 이 내용이 있으니까 그 내용을 터치해서 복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왜 좋은 영어 공부 컨텐츠일까요? 그들이 자기의 이야기를 일상의 언어로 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내용 자체도 그렇게 지루하지 않고 굉장히 좋은 메시지를 담고 있고 자기가 삶에서 경험한 어떤 그런 의미를 전하기 때문에 굉장히 감명 깊은 내용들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내용을 활용해 보셔서 욕심내지 마시고 조금씩 차근차근 짬짬이 시간을 활용하셔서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일단은 영어를 가까이, 자기 자신에게 가까이 두는 연습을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일상을 영어로 도배하라 이 편 페이스북 편이었고요. 다음 편은 에버노트 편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